안녕하세요, 빅보스입니다. 반가 반가. 오늘은 하트가 땅을 파고 달리세요? 라고 했나? <laughs> 그거 하자고 해서 왔는데 하트가 없어요, 여러분.
네. 다들 찾아주시오.
하트 어디 갔냐?
오비에 있습니다.
어디가 있어?
하드 오비에 있습니다.
에? 먼저 하고 있었던 거야?
네.
이 녀석 이리 와. <laughs> 안 보이는데? 갔어 멀리 벌써? 아!
어!
잠깐만, 설마 이거 오비야? 오비 게임 아니지?
아니야.
알았어. 이거 그냥 연습하는 거야? 연습하는 거군요. 아!
위에 보면은 타이머 있죠?
안돼. 네.
<laughs> 타이머 있잖아요. 저게 다 되면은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요?
근데 빅보스님 아세요? 아세요?
네, 뭘 알아요?
빅보스님 저는 진짜 진짜로 못 찾고 계세요.
네.
엄청 못 찾고 계세요.
그러게, 어디 갔니?
저 아까부터 계속 실패하고 그러다 빅보스님 제 옆에 계시네요.
어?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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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안녕하세요.
엥?
빅보스님 <laughs> 저는 그냥 가겠습니다.
뭐야?
안녕히 계세요.
뭐야?
그걸 깨야죠.
아, 이거 구매하는 거구나, 자동은.
저는 그냥 순식간에 가고 있습니다.
왜? 왜 나는 이렇게 느린 거야?
곡괭이를 사셔야죠.
아, 그래요?
이걸로 돈 벌어서 곡괭이를 사셔야 합니다.
이렇게 땅 파가지고 1등으로 맨 밑에까지 내려가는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
네, 지금 옆에 보시면 이게 보여요.
아, 그래. 야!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지금 옆에 보시면 이게 보이는데 저 엄청 내려왔어요.
아, 나 꼴등이네? <laughs> 저 꼴등인데요?
아니에요. 베이컨이랑 같이 꼴등입니다.
아, 시간 내에 끝까지 내려가야 되는구나.
근데 끝까지 가는 거는 진짜 뭐랄까 엄청난 고수에다가 과금까지 하는 그런 사람들이 결국 가더라고요.
아하. 와, 진짜 초보라서 되게 느리다. 땅을 파서 내려가지가. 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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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깡.
전 벌써 이렇게까지 왔어요.
어디까지 갔어? 파란색? 깡, 깡.
이제 뚝색 거의 다 왔어요. 뚝색이어서.
그래?
짜잔!
우와.
그리고 빅보스님, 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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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네.
제 뒤에 있는 이 곡괭이 뭔가 평범해 보이지만 그냥 곡괭이가 아니라고요.
네. 아, 정말요?
여기 보면은 고개라고 들어간 거 보면은 짜자잔!
오, 곡괭이 어디서 사는 거예요? 알려주세요, 나도.
아, 나가기 누르시면 나갈 수 있어요.
어? 아, 근데 벌써 시작됐어. 에이.
아니, 나가기 누르면 나가실 수 있다.
아, 그래요? 그래도 그냥 그래요?
나갔다가 다시 들어올 수 있어요.
나갈까요?
네, 나갔다가 다시 들어오면 되지.
알았어요.
그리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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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잔!
아, 어디, 어디에요? 어디?
여기서 뽑아야 돼요.
여기서?
네, 뽑아야 돼요.
어, 근데 돈이 없는데요? 저 436밖에 없는데요?
아, 그래요? 그럼 한 번 더 하셔요.
<laughs> 그럼 나오면 안 되는 거였네. 우와, 곡괭이 구경 좀 해봐야 되겠다. 우와, 멋있다. 우와, 우와.
저는,
우와, 뭐야 이거 코스튬이에요? 아, 에?
아,
지금 현재 1등이라는 거예요, 이 사람이?
네.
어? 로블 캐릭이 아니야? 이렇게, 어?
이렇게 꾸밀 수도 있다고?
우와, 어떻게 한 거지?
우와. 어떻게 꾸미?
우와, 어떻게 한 거지? 되게 신기하다.
뭐 현실 같은 아이템 총집합해서 거기서 마음에 드는 거 골라가지고 하셨겠죠?
우와, 멋있다. 그렇겠죠? 코드. 우와, 설마 코드? 코드 한번 찾아볼까? 있나? 어디 갔어요, 하트님?
저 하고 있었는데. 왜요?
그래요? 23초 후에 시작된대요.
난 또 오비 해야지.
곧 시작하는데요?
네, 그래도 하고 싶어서.
가자! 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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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깡.
저는 순식간에 내려갔죠, 옆에 있었는데.
<laughs> 나도 빨리 내려가고 싶다! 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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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깡.
제가 살짝 구석에서 보이네요.
어? 왜 안 내려가고 있어요?
이고쟁님 기다릴게요.
기다리는 거예요? 아이, 기다리지 마세요.
봐봐요. 저는 어떻게 내려가냐면 봐봐요.
깡, 깡, 깡.
슝, 슝, 슝.
와, 빠르다.
곡괭이 엄청 좋은 걸로 샀단 말이에요. 전 벌써 흰색이에요.
그래요? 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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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깡.
노란색, 초록색, 하늘색, 빨간색, 연두색, 연보라색.
빨리도 내려간다. 아우, 답답해. <laughs> 깡깡, 깡깡.
저도 처음엔 그랬어요, 뭐. 저도 처음에 막 깡깡거리면서 그랬어요. 핑크색.
초보티 나지요? <laughs> 깡깡. 30초 남았다.
전 핑크색이에요.
핑크까지 갔어요?
네.
두고 봐라, 이 녀석. 따라잡아주마. <laughs> 곡괭이질 이거 하는 소리가 되게 좋은데?
파랑색. <laughs> 맞아요.
뭔가 대장장이 느낌 나요. 주몽장군님, 철검을 만들었사옵니다. 모팔모.
모팔모가 무슨 뜻이에요?
<laughs> 어?
모팔모.
대장장이, 유명하신 대장장이님. 이계인.
응?
<laughs>
이게 힘도 누구지?
유명한 대장장이님이 있어. 털나신 분.
응?
<laughs> 하트님, 그거 알아요?
뭔데요?
오, 또 시작됐다.
무스님이 그렇게 파도 저는 못 이길 거예요.
그래요?
지금으로서는. 벌써 마주쳤네요.
<laughs> 비싼 곡괭이 사서, 나도 비싼 곡괭이를 사서 곧 따라잡아 주겠다.
<laughs>
그거 알아요, 하트님?
네? 뭔데요?
도깨비가 대장장이래요.
응?
원래.
응? 아, 그러니까 뜻이?
아니, 도깨비가, 대장장이가 도깨비의 유래래요.
아, 만들어내니까 그걸? 도깨비들은 금나와라 뚝딱, 은나와라 뚝딱 이러면.
어? 어떻게 알았지?
전라도마에 보면 다 있어요. <laughs> 저 벌써 핑크색.
<laughs>
아, 진짜 과거에 나보단 많이 성장했구나. 진짜 아빠 때랑은 차원이 달라요.
아, 이거 너무 힘들다. <laughs> 손가락 아파. 자동 살까? 얼마야? 199? 아, <laughs> 고민되네. <laughs> 잠깐만.
빅보스님, 이제 이거 하나 살만 해졌는데요, 이거?
곡괭이 하나 사볼게요. 네.
하나 살만해요.
어디, 이건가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그거 비싼 거.
어디 쪽이야? 저기?
이거 보라색 하나 살만한데요.
제일 약한 거. 아! <laughs> 어떻게 해? 이제 끼면 돼요?
고개 들어가서 끼면 돼요. 고개. 꼈어요?
낀 건가 안 낀 건가? 모르겠네요.
어, 이거 두 번만 해도 된다.
낀 거 맞아요?
네, 그럼 낀 거 맞는 거예요.
네. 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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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깡.
그래도 좀 빨라진 것 같은 기분 안 드세요? 좀 빨라진 것 같은 기분 안 드세요?
네, 이거 소리가 마음대로 나면 짝짝, 짝짝, 짝, 대한민국 이렇게 할 것 같은데.
아, 월드컵.
이렇게. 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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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깡.
슝슝슝슝. 전 한 번에 다 돼요.
어? 어떻게 자동으로 하고 있어요? 아, 누르고 있구나.
누르고 있는 거예요. 이거 자동 아니고.
아우, 손가락 아파! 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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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한민국.
깡깡 깡깡 깡.
<laughs> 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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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한민국.
깡깡 깡깡 깡.
근데 이거 무슨 재미로 하는 거야? <laughs>
몰라요. 근데 이거 하다 보면 은근히 중독성.
약간 중독성 있는 것 같아요. 뭔가 1등 하면 뿌듯할 것 같은데?
맞아요. 그럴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한 번에 이만큼이나 번답니다, 돈을.
우와. 그래도 곡괭이 바꿨더니 그래도 좀 빨라져서 괜찮은데?
빨라졌죠? 근데 저는 한 번에 이 정도를 벌어요.
그래요? 나 그럼 현질 곡괭이 하나 살까요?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한 방에 하트를 역전해버리자.
안 돼!
한 방에 역전! 아, 좀 좋은 곡괭이 좀 주지.
순식간에 내려갑니다.
가자.
저.
안 돼!
그래도 좀 기다려드릴게요. 빅보스님 바지 보인다. 몸통이랑 머리랑 팔 보인다. 저랑 같은 데 오셨네요. 그럼 전 가겠습니다. 빅보스님!
응?
지금 보면 흰 색깔이 보여요.
그게 무슨 말이에요?
흰 색깔이 보인다고요.
아, 아까보다 많이 내려왔다고?
네!
오, 그러네.
힘드신가 봐요. 전 한 번에 클릭하면 다 지워지던데.
아, 근데 손가락 너무 <laughs> 까! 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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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꽁.
이제 흰색의 다음 다음 연두색 왔습니다. 흰색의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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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늘색 왔습니다.
좋은 곡괭이 주세요!
빨간색.
아! <laughs>
그래도 그거 괜찮은 건데?
이거?
봐봐요! 2, 2, 9, 4, 4인데 이것만 15잖아요. 엄청 좋은 거예요.
그러네요.
꽤 좋은 거예요.
좀 전 거보다 좋은 거네요.
꽤 좋은 거예요.
예! <laughs> 예!
그 정도면
기분 좋아! 아, 기분 좋아!
한 개짜리 한 번이면, 한 번 톡 치면 부서지는 그거 있잖아요.
<laughs> 아, 기분 좋아!
제일 처음에.
네.
그거의 다음인 그 회색깔 그거 있잖아요.
네.
그거 한 번에 부서져요.
그렇다면 이번엔 좀 더 깊이 내려갈 수 있겠군. 한번 지구 맨틀까지 내려가 보자. 용암 나오는 거 아니에요? <laughs>
에이, 설마. 가입 누르셔야 돼요.
가입. 그렇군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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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봐봐요, 제 말 맞죠?
아까보다 잘 내려간다. 깡, 꽁, 낑, 꽁, 깡, 낑, 꽁, 낑, 콩. <laughs> 꽁, 낑, 깡, 꽁, 낑. 근데 아래쪽을 볼 수는 없나 보다. 시야를. 계속 이렇게 고정 시야예요?
문제는 이게 고정 시야예요.
아, 자동 클릭 마렵다. 자동 클릭 마렵다. <laughs> 할까 말까. <laughs> 우와, 노란색 왔어.
노란색 보여요.
처음이다. 우와, 노란색까지 왔어. 우와, 노란색이라 행복해. <laughs> 우와, 많이 컸다.
백색에서 노란색이 됐군요.
빅보스 많이 컸다, 그죠?
네.
<laughs> 예, 한 30분만 더 하면 한 핑크색까지 가겠는데? 예, 하트를 따라잡자. 낑, 꽁, 깡, 낑, 콩, 낑. <laughs> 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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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샥. 오, 연두색 보인다. 연두색 보인다. 달려! 빅보스 달려! 팔이 부러질 때까지 곡괭이질을 해란 말이야.
저는 핑크색이에요. 저는 벌써 핑크색이 나왔어요.
정말요?
오, 연두 깨고 있어요!
연두, 연두, 연두 하나만 깨자! 제발! 하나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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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못 깼어.
아!
아유.
준비 이걸 해야지 처음에 시작돼요.
네.
준비 안 되면 그거 클릭해주세요, 한 번.
네. 준비 안 되면 눌러요?
네.
그리고 준비 눌러요?
아니, 한 번, 한 번!
이렇게?
네.
오케이.
딱 한 번만 누르면 된다.
여기서 한 번만 돈 벌면은 빨간 에그 살 수 있겠네요. 한 번만 더. 오케이. 깡, 낑, 꽁, 낑, 꽁, 깡, 낑.
옆이네요.
가자! 연두색 한 번만 깨보자! 근데 이번에도 못 깨겠다. 연두색 한 번만 깨보자!
슝슝슝슝슝슝 굴착기 모드 발동!
근데 이거는 이렇게 곡괭이질하는 거라 핸드폰 유저들이 훨씬 유리할 것 같아. 화면만 손으로 막 다다다다다다다 누르면 되잖아. 그지?
네.
두 손가락으로.
그냥 이걸 자꾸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응. 라라라라라라. 그러니까.
우와, 으아, 으아, 손가락 부러져.
제 머리가 보이네요.
네. <laughs> 왜 안 내려가고 있어요?
빅보스님 기다려주는 거예요.
아, 왜 기다려줘요?
<laughs> 그냥 제 마음이에요.
좋아요? 빅보스 너무 좋아요?
네, 그냥 제 마음이에요.
<laughs> 낑, 꽁, 깡, 낑, 꽁, 낑, 깡, 낑. 어디까지 내려가나? 이번에 연두색 꼭 하나만 깨보자.
연두색 이미 전 깼어요.
<laughs>
연두색 다음인 하늘색 들어갑니다.
자랑질. 깡, 낑, 꽁, 깡, 낑, 꽁.
하늘색 다음 빨간색 들어갑니다.
자랑질.
<laughs> 빨간색 다음 연두색 들어갑니다.
네, 안 들리고요.
<laughs> 연두색 다음 연보라색 들어갑니다.
네, 하나도 안 들리고요.
<laughs>
낑, 꽁, 깡, 낑, 꽁. 제발 하나만 깨보자. 15초. 안돼! 9초, 9초, 8초, 7초, 6, 5, 4. 예, 하나 깼어.
예! 하겠다!
<laughs> 예, 하나 깼다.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어디서 사는 거였더라? 아, 저기였지.
여기인데.
빨간 에그 삽니다.
나 좋은 거 나왔을 거예요.
나와라! 에! 빨간 곡괭이. 오!
오, 30! 두 배다, 두 배.
2배짜리 30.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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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근데 제 거는
이번에 연두색까지 갈 수 있다.
1700짜리예요, 제 거.
<laughs> 내놔! 내놔! 거래 안 되냐, 이거? 오! 됐다. 시작됐다.
거래가 된다면 제가 전에 쓰던 1400짜리라도 드리고 싶어요.
근데 곡괭이 바꿨잖아요.
네.
근데 이 화면상에서는 그냥 일반 곡괭이처럼 보여요.
맞아요.
원래 그런 거예요?
네, 원래 그래요.
아, 이거 스킨 적용이 실제 게임에서는 안 되는구나. 가방에서만 보이고.
네, 가방에서 그냥 뽑을 때 그 모습만 보이는.
그건 조금 그렇다. 스킨, 그 게임 뭐죠?
숑숑숑숑 불타기 모드! 응?
그 마이닝 시뮬레이터인가?
맞아요.
거기에서는 곡괭이 모양도 바꿀 수 있던데.
맞아요.
약간 그거랑 비슷한 게임 같은 느낌도 들어요. 하는 것만 보면. 띵, 숑, 샹, 싱, 셍, 숑, 샹, 싱. 이제 연두색까지 금방 팝니다. 다음이 무슨 색이죠?
연두색 다음은 하늘색.
하늘색까지 가자!
하늘색 다음 빨간색.
빨간색.
<laughs> 저 빨간색이에요. 이거 초록색.
오! 하늘색까지 왔어! 한 칸만, 두 칸만.
하늘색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제발! 아! 아! 선생님! 선생님! 하늘색 하나만 깨보자! 10초! 안 돼! 안 돼! 하늘색 하나만 깨보자! 아, 못 깨겠다. 5초 남았어.
깨고 있긴 한데,
에이. <laughs>
그, 애가 하나 더 살 수 있어요. 그, 빨간색, 빨간색, 빨간색.
사볼게요. 근데 아까, 가보자. 나와라! 오!
뭐 나오셨는데?
75짜리 나왔어. 오, 오, 9%짜리 나왔어.
오, 이거 9%짜리야! 헐! 운이 좋으시네요. 근데, 타워 몇이에요?
예! 75.
75! 근데, 저는 1700이요.
예! 아, 안 들려요. 안 들립니다. 자랑질. 깡, 킹, 콩. 따라잡아주마. 김혜주. 근데 75대 1700 너무 차이 많이 난다.
그쵸? 언제 따라잡아? 근데 이제 연두까진 금방 와. 그죠? 벌써 연두예요.
저 옆에 있어요.
최대한 빨리 내려가봐요. 몇 층까지 가나? 하트님 한번 구경 좀 하자.
저는 최대한으로 갔을 때가 쑥색이었거든요.
쑥색?
네.
지금 1등인 애가 지나가는 저기 100K라고 돼 있는데 몇백 K예요?
지금 어디쯤이냐면
오, 하늘색 깨고 있어요 저. 우와, 9%짜리 곡괭이 좋다. 낑, 꽁, 깡, 낑, 꽁, 낑, 꽁. 지구를 뚫어서 반대편으로 나가자.
지금
오, 빨간색까지 왔어. 오, 대단한 성장이야.
이쯤일 거예요. 이쯤.
아, 지금 거기쯤?
진한 빨간색.
저도 빨간색이에요.
진한 빨간색.
저는 그냥 연한 빨간색. 오, 대단해. 그래도 빨간색까지 왔어. 오.
여기에 지금 보면은 옆으로 봤을 때 지금 빅보스님 그 핑크색이거든요.
네.
지금 핑크색 초반.
네.
그러니까 옆에서 봤을 때 제가 지금 쑥색 초반에 있으니까 이 빨간색이에요.
아, 이게 핑크색이구나.
이 찐빨간색.
15.9.
쑥색까지 갔어요, 저. 예!
우와.
그리고 저는 이거 6개 살 수 있어요.
아, 그래요? 자꾸 자랑하면 저 현질합니다.
뽑을게요, 그냥.
<laughs> 자꾸 자랑하면 현질하는 수가 있어요. 현질하면 금방 따라잡아요, 제가.
에이, 별로 안 좋은 거.
오, 시작됐다.
아니, 나 뽑고 있었는데!
<laughs> 와다다다 와다다다 와다다다. 빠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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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쉐 빠쉐 쉐 쉐 쉐 빠쉐 쉐. 제 옆에 뭔가 익숙한 사람 지나가요.
맞아요.
<laughs> 못난 놈. 예! 와다다 와다다.
저 하늘색 초반, 빨간색 초반.
응? 하트님 근데 이 게임 어떻게 알게 됐어요?
그냥 어쩌다 보니 알게 됐어요.
그래요?
그냥 유튜브에서 본 것도 뭐도 아니고 그냥 찾았어요.
돌아다니다? 아, 그래요?
그냥 저 게임 해보다 찾았어요.
그러다 중독됐어요? <laughs>
그냥 게임 아무거나 눌러가지고 해보고 있다가 찾았어요.
살짝 뭔가 경쟁심을 유발시키는 게 중독성이 살짝 있군. 열심히 해가지고 김해투를 먼저 따라잡아야겠다. 좋은 생각이죠?
네.
<laughs>
네.
얍얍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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저 쑥색 초반, 쑥색은 옆에서 봤을 때 진한 빨간.
어허, 25K, 25K짜리 거 살 수 있다. 제발 나와라, 좋은 거 나와라요. 나와라. 15%짜리 나왔다. 오예.
15%짜리?
400.
400.
오.
근데 저는 1700짜리를 쓴다.
네, 안 들린다고요. 제가 몇 번이나 말해요. 안 들린다고요. 자랑줄! <laughs> 예, 따라잡아주마. 근데 대단하다. 1700짜리라니. 어떻게 구했어요? 열심히 해서 구했어요?
네.
와, 우와, 많이 성장했다. 아까는 하늘색 하나 깨기도 힘들었는데. 우와, 우와, 설마. 우와, 핑크 지나갔어. 근데도 아직 1분이나 남았어.
핑크색이 아니라 빨간색이에요.
빨간색 지났어. 아직 시간 1분이나 남았어.
지나서 그 연두색 있잖아요.
네.
연두색 지나면 보라색이거든요. 보라색 있다가 그 다음이 핑크색인데 핑크색 초반에 있어요.
네. 보라색이다. 와, 이제 슬슬 점점 안 깨지기 시작한다.
보라색이면 쑥색 가까이 오는 거예요.
아, 정말요?
보라색 다음이 핑크색인데 핑크색 다음은 파란색이거든요. 파란색 다음이 쑥색이네요.
빠세, 빠, 세, 빠빠, 세, 빠, 세, 빠빠, 세. 핑크 왔어요. 핑크.
핑크 다음 파랑이고 파랑 다음이 쑥색이에요.
네. 꽤 깊이 왔어요. 지금. 여긴 어디? 난 누구? 여긴 어디? 난 누구? 일단 깨고 보자. 예. 아까 100짜리였나? 노란 게? 돈 모아야 되겠다. 모아서 100짜리 사야지. 예.
유위 가자.
빅보스님 저 왜 돌아보고 있는 걸까요? 뒤돌아보고 있는데.
에? 캐릭터가?
네, 뒤돌아보고.
봐봐요 어디. 어, 그러네.
아니, 나 왜 뒤돌아보고 있지?
<laughs>
오, 이상해.
뒤돌아보고 땅 파고 있네요. 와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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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또 또 또 도도 도도 도도도 도도. 하트님, 빅보스가 따라잡으면 선물 주세요.
빨간색. 네.
그런 오늘 안에 가능할까요?
가능할지도 몰라요.
<laughs> 예, 가자! 1700짜리 도끼라고 했죠?
네.
1700짜리 도끼 사면은 오늘 녹화는 1700 하는 녹화로 해야 되겠다. 하루 종일 걸리려나? 3초, 2초, 1초, 하나만 더 깨, 하나만 더 깨.
저 쑥색이에요.
그래요?
근데 저는 어떻게 뒤돌아봤는지 아세요? 시프트를 키고 있다 보니까 땅파기 할 때 뒤돌아보고 있더라고요.
우와, 9%짜리 나왔어요 또.
9%짜리?
네, 노란색에 9%짜리 나왔어요. 에?
노란색 아니야?
이거 1700짜리 아니에요?
어?
<laughs> 뭐야, 벌써 먹었어!
아,
아니, 그렇다면 오늘 <laughs> 녹화 끝이잖아!
녹화는 종지요! 뭔가 허무한데?
헐, 너무 허무한데?
<laughs> 너무 허무한데?
뭐야 이게? <laughs> 너무 허무하잖아!
나도 허무해 지금.
이게 뭐야?
<laughs> 아니 이거, 아니 무슨 직접 만든 것처럼 딱딱 맞네.
한 방에 나왔어. 뭐지? 모종. <laughs> 예!
예!
자, 이번 판을 마지막으로 그러면은 1700짜리를 얻었죠. 저기 제일 비싼 도끼 한번 구경하고 가봅시다. 이거 끝나면.
그래요.
스킨 적용되면 더 좋을 텐데 스킨이 안 적용돼서 조금 아쉽다.
맞아요. 근데 그거 아세요? 이거 로비에 눈 오는 배경이잖아요.
네.
근데 어제 할 때만 해도 뭐랄까 눈 안 온 배경.
아, 겨울 돼서 업데이트 됐나 보구나, 배경이.
그새 업데이트 돼서 어제까지만 해도 아니었는데.
우와, 1700짜리 끼니까 되게, 우와, 쑥색이다. 우와. <laughs> 언제 따라잡나 했는데 한 방에 따라잡았어. 예! 빅보스 운 되게 좋다, 그죠? 준비 안 함으로 눌러놓고 구경할게요. 그리고 245니까 다음 알 살 수 있네요. 다음 알이 어딨지? 근데 이건 뭐야? 산타? 아, 로벅스로 사야 되네. 에이.
그 다음 아니면 이거 아니에요?
아닌 것 같은데요? 너무 비싼데? 차이가 많이 나는데?
저건가?
업그레이드는 뭐지?
아닌데 이건 더 비싼데.
우와, 이거 무슨 업그레이드 있어요. 힘차단 쿨다운 이거 뭐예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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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어이? 깨는 속도가 엄청 빨라졌어요. 우와, 이게 뭐야?
저도 업그레이드 했답니다.
아, 정말요? 우와, 아, 업그레이드가 이런 기능이었군요. 대박인데요? 우와, 쑥색까지 금방 왔어요.
저도요.
우와, 여기 맞나보다. 750 언제 모아? 아, 근데 끄기로 했는데 <laughs> 너무 재밌다. 잘 파지니까 너무 재밌다. 자, 오늘 이거 뭐죠? <laughs> 제목이? 게임 제목?
마인레이스.
마인레이스. 오늘 마인레이스 해봤는데요. 뭔가 중독성 있고 너무 재밌네요. <laughs> 1700 도끼 언제 얻나 그랬는데 한 방에 얻었어요.
맞아요.
<laughs> 대박.
빅보스님 운이 엄청 좋았어요.
예. 진짜 행운남이에요, 저. <laughs> 자, 마인레이스라고 하는 게임인데요.
맞아요. 완전 행운이었어요.
여러분들도 해보시고 엄청 재밌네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
<laughs>